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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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Yeah, oh my, oh my, I ain't never seen someone look so fly. Pretty skin tone, it caught my eye. You a heavenly being, when did I die? Uh, pardon me, I'm just your type. Don't start with me, I'm not about hype. You could garden me and I just might grow to be everything you like. That's awesomeness. Can I witness your flawlessness? Need a little of your bossiness. They say time is money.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이고 직업은 회사원이고 기블리 그란스포츠 가솔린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출발하시면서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 그란스포츠 일반 가솔린 모델이고요. 삼천 씨씨고 마력은 한 삼백오십 마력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차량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차가는 일억 이천오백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일 년 정도 된 차량 중고로 팔천오백 정도에 팔았습니다.
네, 그래도 일 년 됐는데 감가가 그 정도나 되는 거예요?
네, 그쵸. 보통 일 년 정도 되면 감가가 이제 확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씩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 월 유지비 어떤 거 나갈까요?
보증기간 남아있는 동안은 오일이나 이런 게 다 무료니까 딱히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기름값 월 어느 정도 사용하고 계실까요?
차를 별로 안 타는 편이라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타면 삼십만 원 나오고 보통은 십오만 원 안에서 해결하고 있어요.
어, 정말 안 타시나 보네요. 그러면은 이 차량 연비 어떻게 보일까요?
굉장히 안 좋은데 보통 고성능 차들이 이제 연비 오 정도 나오는데 얘는 한 사 정도? 차가 너무 무거워서 스포츠 모드 하면 사 정도 나오고 이제 노멀 모드로 연비 운전하면은 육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데, 예.
육 정도 나오고,
고속도로에서는 한 팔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시내에서 그냥 노멀하게 탈 때는 육 정도고, 그냥 이제 내가 뭐 땡겨 탄다 하면은 사 언더로.
예, 맞아요.
음, 보험료는 얼마 나오시나요?
만 이십육 세 기준으로는 한 삼백만 원 그 정도에서 나오거든요.
자차 포함했을 때 삼백인가요?
예, 그쵸.
만 이십육 세 넘었을 때. 자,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세라티라는 것만으로도 그냥 장점이라 생각해서 그게 첫 번째 장점이라 생각 들고요. 두 번째는 디자인. 그냥 딱 보면은 지하철 내려가서 보면은 그냥 이뻐요. 이뻐서 기분이 좋아요, 그냥. 세 번째가 이제 배기음인데 마세라티가 배기음이 유명하니까 육 기통 가솔린 중에서는 이제 마세라티가 제일 배기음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사람들이 마세라티 저거 뭐 가짜 소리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왜 그런 소리가 많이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가솔린은 진짜 소리 맞고요.
네.
팔 기통 가면 훨씬 더 좋긴 한데 육 기통도 들어줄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육 기통 중에서 사실 이 배기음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육 기통 소리는 별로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번째는 가죽 질이 괜찮아요. 되게 페라리랑 같은 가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이 좋은 편이에요.
음, 네,
사람들이 실내 디자인이 좀 많이 별로라고 하는데 그래도 실제로 막상 보면은 가죽이 괜찮아서 그란스포츠나 일반 가솔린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란루소라고 이제 따로 가죽이 더 좋아지는 트림은 가죽이 훨씬 더 좋아요.
네, 네.
근데 원래 마세라티 기본 가죽 자체가 좀 좋은 편이라서
실내에 들어가 있는 이런 가죽 소재들이 굉장히 좋다.
네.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출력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제가 되게 웃긴 그런 글 같은 거 봤던 거는 소나타나 그랜저보다 느리다, 제로백 칠 초다 막 이런 글들을 봤는데 그 정도는 굉장히 아니고 그래도 차 크기에 비해서 좀 많이 빠른 편이에요.
<laughs> 근데 그랜저랑 소나타보다 느리다라는 그런 글이 있어요?
댓글들 보면 재밌는 댓글 많아요.
아, 그래요? 무슨 생각으로 <laughs> 그런 댓글을 다셨는지. 단순히 이제 제가 봤을 때 기블리를 깎아내리기 위한 그런 댓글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러면 또 이 차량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브레이크가 성능이 되게 좋아요.
음.
보통 에이엠지나 엠쓰리나 엠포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거든요. 이게 차가 되게 무겁고 큰데도 엄청 잘 서요. 고속으로 다니다가도 확실히 안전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믿을 수 있는 거죠. 고속으로 달리다가도 갑자기 멈춰야 하는 상황에서도 잘 멈춰주니까.
네, 맞아요.
근데 브레이크가 이제 뭐 에이엠지나 M에 비해서도 훨씬 월등하다.
월등까지라고 솔직히 못 말하겠어요.
<laughs> 네네, 굉장히 좋은 편이다.
왜냐면 걔네도 되게 좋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 M이나 에이엠지보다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단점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또 이제 첫 번째가 오히려 브랜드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좋게도 보는데 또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듣는 뭐 이쁜 쓰레기다, 마세라티 왜 사냐, 그거 되게 안 좋다던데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차 크기가 좀 생각보다 많이 커요. 저는 개인적으로 큰 차보단 작은 차들을 좋아해서 좀 불편해요. 이게 불편할 정도로 커요. 가로가 많이 뚱뚱해서 주차한다던가 지하주차장에서 나올 때 좀 좁은 데에 들어가면 통로 나올 때 이제 그런 것도 좀 있고, 세 번째로는 이제 실내 디자인이 이게 나온 지가 이천십삼 년인가?
네.
기블리가 처음 나왔는데 그때 이후로 디자인이 바뀐 게 진짜 없어서 똑같아요. 이, 이 센터 fascia 말고는 지금 이제 뭐 벤츠나 이런 거 보면은 아우디나 되게 이쁘잖아요.
네. 음. 네.
그거보다 이거 보면은 확실히 촌스럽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비슷한 건데 풀 체인지가 너무 오랫동안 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신차를 잘 안 사는 이유도 약간 이 풀 체인지 안 하는 것 때문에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
네, 너무 사골, 사골을 우려먹는 그런 느낌?
없다. 사골. 그러니까 중고로 사도 뭐 사실 똑같이 생겼고,
저 이게 마세라티 타는 사람들은 최근에 십팔 년식의 외관이 많이 좀 바뀌긴 했거든요. 아, 많이는 아니고 라이트랑 범퍼가 바뀌었는데 그거를 보통 사람들이 보면 몰라요.
네. 음, 다 똑같이 생겼다고 보니까
네, 똑같이 생겼으니까. 실내도 거의 똑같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최근 연식을 사시는 분들이 좀 아쉬워할 것 같아요.
네, 그쵸.
사실 최근 연식을 사는 이유가 이제 나는 좀 신차 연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도 있는데 계속 똑같으니까 십삼 년도 모델이나 지금 모델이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는 변화가 없다라는 게 단점으로 볼 수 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데 마세라티 하면은 그 옵션이 별로 없다는 그 있는데 그게 실제로도 맞아요. 옵션이 별로 없어요.
어.
동급 차량들 딴 데 비하면은 옵션이 많이 없어서 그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비싼 돈 주고 차를 사면 최신 옵션들도 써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좀 아쉽죠. 정말 필수적인 것들은 있는데 surround view나 아까 말한 그란루소 모델이라고 그거는 옵션이 많은데 그란스포츠는 이제 약간 외관 위주라서 최신 옵션들은 거의 다 빠져요.
음. 대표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좀 빠져 있나요?
Surround view나 ghost door, 반자율주행 같은 게 빠지니까 신차 타는 느낌이 좀 없긴 하죠.
네. 옵션의 부재, 금액에 비해서 옵션이 부족하다.
네, 그쵸.
또 단점이 있을까요?
맨 처음에 말씀드린 연비가 출력 대비해서 다른 고성능 차들보다 또 연비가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더 안 좋다.
네, 연비랑 같이 더해져서 이제 고급유 세팅인 차들은 주유소가 별로 없으니까 또 연비는 또 안 좋고 그러니까 차를 타고 나갈 때마다 맨날 맨날 기름을 넣으러 일단 주유소를 가야 되니까 거기서 또 한번 스트레스를 좀, 예.
아, 받을 때가 있구나. 네. 자, 그러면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단점인데 일반적으로는 오히려 장점인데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요. 근데 얘 매력이 배기음이 좋은 차인데 이중접합 유리를 넣으면 운전석에서는 잘 못 듣잖아요.
네.
대부분 이거 타시는 분들도 창문을 좀 열고 타요. 소리를 듣고 싶으니까.
오.
왜 넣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추운 겨울에도 내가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창문을 내리고 타야 된다.
네, 맞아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거네요. 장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 마세라티를 느끼기에는 또 단점이 돼버린다.
그쵸. 오히려 단점인 거죠.
이 차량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은 어떠세요?
거의 두 가지로 나뉘는데 나이에 비해서 돈이 있냐 아니면 집이 잘 사냐 이런 거랑 또 그거 말고도 이거 왜 샀냐, 마세라티 뭐 이쁜 쓰레기 아니냐 이 말 엄청 많이 하고,
좀 긍정적인 반응들은 없나요?
아 이쁘다. 직접 타본 애들은 대부분 하는 말이 소리 확실히 좋다, 생각보다 많이 잘 나간다, 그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질문 드려볼게요. 마세라티를 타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이쁜 쓰레기다 이런 얘기를 들으실 때 기분이 안 좋으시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에게 좀 한 말씀 하실 수 있는 <laughs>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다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의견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대부분 그런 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대부분이 이제 안 타봤거나 그냥 인터넷이나 유튜브로 보기만 하고 들어보기만 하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그러더라고요.
음.
실제로 마세라티 타는 사람들끼리 다들 만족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정작 안 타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타고 있는 입장에서는 약간 속상한 게 있죠.
사실 저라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 이미지가 저도 왜 이렇게 잡힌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타보면은 그래도 굉장히 편의성 말고는 타는 재미가 있거든요.
음.
거기다가 이제 또 최근에 엠씨 이십이라고 이제 마세라티에서 새로 스포츠카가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굉장히 잘 나와서 그거랑 같이 이미지를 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마세라티 쪽에서.
음.
사람들이 그 감성으로 탄다라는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저도 원래 그렇게 막 밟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걸 타면 좀 밟게 돼요. 직접 타보면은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엠포나 칠일팔이나 이런 거를 많이 타봤는데 그런 거 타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의 재미예요. 얘는 마세라티만의 매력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이 마세라티 기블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이 차량 구매하기 전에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할 점 있을까요?
그 뒷자리 쓰셔야 되면은 기블리는 타면 안 돼요. 저는 짐칸으로 쓰거든요. 애가 있다던가 사람 태울 일이 좀 있다 하면은 적어도 카포는 가야 돼요. 기블리는 확실히 뒷자리가 많이 좁고요. 크기에 비해 좁다는 게 아니라 그냥 좁아요.
공간 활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이 차량 구매하면 안 된다.
네.
그러면 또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아, 또 이거는 장점으로 얘기하는 건데 사람들이 이거 마세라티 잔고장이 되게 많이 나는 줄 알아요. 잔고장 한 번도 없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없어서 센터 갔을 때가 정기점검 받을 때 말고는 없었고, 그리고 보증 끝난 걸로 이제 중고 사시려는 분들은 그러면 유지비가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 엔진오일 가격이 한 번 할 때 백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백만 원도 자기한테 싸다 이러면 상관없는데 수리비도 많이 나와요. 그 문 한 짝만 교환해도 천오백 정도는 잡히니까.
문 한 짝이요?
예, 범, 범퍼 하나에 천만 원 정도 나오고 이래요.
<laughs>
그거를 좀 알고는 사셔야 돼요.
유지비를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네요. 네.
아예 뭐 이제 보증 남은 걸 살 거면은 예, 기름값밖에 안 되니까.
괜찮은데 근데 이제 보증이 없는 중고차를 가져올 경우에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그만큼 감가가 많이 되는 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똑같은 그 내용을 얘기하는데 확실히 매력 있는 차고 타봐야 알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음.
저 말고도 다들 그런 말을 하는데 확실히 타봐야 알 수 있는 차고, 그리고 단순하게 이제 이거 타시는 분들 중에 또 하는 말이 흔한 게 싫다, 남들이랑 좀 다르고 싶다 해서 타는 것도 맞긴 한데 그것보다도 이제 확실히 타봐야 아는 느낌도 있고 차 성능도 좋은 편이에요.
음. 그러면은 총평은 간단하게 타보면 압니다 라고 <laughs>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세라티 기블리 그렇게 안 좋은 말이 나올 정도의 차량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오늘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 마세라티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안 좋은 시선으로 보실 필요는 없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